안녕하세요. 충팔 엘에스의 충팔입니다. 네. 어, 헤드라인은 생각, 고민 하던 것을 실천으로 옮겨야만 돈을 벌 수 있다 라는 걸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 제 얘기부터 한번 하자면은요. 제가 스물여덟 살에, 스물여덟 살에 제약회사를 입사를 했습니다. 입사를 했고 서른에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을 하고 음, 전세살이로 시작을 했습니다. 빌라, 빌라 전세로 시작을 했고요. 어, 그래서 이제 첫 애를 놓고, 첫 애를 놓고 있다 보니까, 어, 집사람이, 집사람이 이제 아파트, 아파트 노래를 부르더라고요. 윤수일 씨 동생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네, 아파트 노래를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그때가 이제 제가 한 서른한 살 정도 됐을 때였을 것 같아요. 결혼 삼 년 만에 어, 대출을 내고 해서 이래저래 돈을 뭉쳐가지고 아파트로 전세를 옮겼습니다. 옮겼고요. 어, 그래서 이제 와이프의 만족도는 좋아졌고, 근데 사람의 욕심이란 끝이 없죠. 끝이 없고, 살아보니 와이프는 또 더 좋은, 더 좋은 아파트를 갈망을 하고요. 집의 가장인지라 그의 욕구를 충족시켜주고 싶은 마음도 꿀떡 같았고요. 그때 당시 경제적으로는 전세값이 하루가 멀다고 뛰는 시절이었어요. 그때가 이제 제가 서른두 살 때입니다. 서른두 살 때. 그래서 월급만으로는 되질 않겠다라는 결, 생각을 계속 하고는 있었습니다. 있었고, 투잡도 생각을 계속 하고는 있었어요. 그래서 실천으로 옮기려고 과감하게 본격적으로 뭘 할 것인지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가 나왔어요. 그 당시에 제가 오십둘이니까 서른둘 같으면은 이십 년 전입니다. 이십 년 전이고, 참고로 그때 알바비는 천오백 원쯤 했습니다. 네. 엄플, 이제 엄청난 인플레이션이 왔죠. 네. 지금 만 원이니까는요. 천오백 원 시절에 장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스크린 골프를 할 것인가, 피씨방을 할 것인가. 왜? 투잡으로 하려면은 오토 시스템으로 돌릴 수 있는 게 돼야 되니까 그나마 이 두 군데가 괜찮은데 그 당시에 스크린 골프가 되게 핫했습니다. 근데 투자금이 너무 많이 들어요. 그래서 대구에 계시는 분들은 시지광장이라는 곳을 알 겁니다. 네, 상권이 괜찮습니다. 괜찮아가지고 시지광장이라는 곳에 피씨방을 하나를 보고, 보고 일주일 만에 결단을 내리고 시작을 하게 되는데 인수금액은 그때 당시 돈으로 일억 사천, 일억 사천. 적은 돈 아니었습니다. 적은 돈 아니었고 그때 감히 제가 좀 들고 있던 돈은 한 오천만 원 정도 됐고요. 구천만 원의 갭이 생기는데 대출을 이래저래 받으니까 한 칠천, 아, 칠천이 아니고요. 육천 정도 나왔습니다. 육천. 그래서 일억 천만 원. 삼천만 원이 모자랐습니다. 삼천만 원은 제가 부모님께 과감하게 차용증까지 쓰고 빌렸습니다. 그래서 일억 사천을 주고 기존에 하던 가게를 인수를 했습니다. 이유인 즉슨 경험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리를 볼 줄도 모르고, 그죠? 그래서 기존에 되는 가게를 인수해서 더 살려보자는 취지에서 네, 인수를 했습니다. 큰 마음을 먹었죠. 막말로 잘못돼버리면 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네. 그때 당시 인수 당시에 거기에 평균 일 년 놓고 성수기 비수기를 다 합쳐서 평균 금액은 순수익이 오백 정도 이루어지는 가게였습니다. 오백. 그 당시 오백이면 큰 돈이었어요. 큰 돈이었고, 그래서 제가 그걸 인수를 하자. 음, 취지는 그렇습니다. 올라가는 전세금을 막아야 될 형편이었고, 집을 살 엄두는 못 냈고요, 그때. 어, 그리고 돈을 벌고 싶은 욕망, 욕심은 가득했습니다. 이 충팔이가. 그래서 인수를 하자.
제약회사 영업사원으로 지내다 보니까는 경상도 말로는 뻔치가 좋다 그럽니다. 뻔치가 좋다는 건 뭐냐면 부끄러움을 안 탄다. 네, 부끄러움을 안 탄다. 그래서 이제 기존 고객들을 빠져나가는 게 우선이다. 왜? 주인이 바뀌었으니까. 그래서 그 당시에 제약회사 다니는 이점이 있죠. 그게 뭐냐면은 어, 옛날에 여러분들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약국에 가보면 비타 오백이 나오던 시절에 뭐 베타 오백, 네, 뭐 그 이제 짝퉁이죠, 짝퉁. 그러니까 이제 뭐 약 타러 오면은 서비스로 막 줍니다. 그게 한 병에 한 백삼십 원 정도 치였습니다. 그걸 무려 삼십 박스씩 시켜가지고 오는 기존 고객부터 알바한테 싹 다 돌리라 그랬습니다. 싹 다. 그렇게 한 달 돌렸습니다. 한 달 돌리니까 기존 고객 플러스 장사가 더 잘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운이 좋았습니다. 운이 좋았어요. 그래서 어, 석 달쯤 됐을 때, 석 달쯤 됐을 때 성수기를 맞았는데, 성수기를 맞았는데 무려 순수익이 천이백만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아, 그때 충팔이가, <laughs> 충팔이가요, 이 돈이라는 게 이게 참 쉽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러면 안 되는데요. 안 되는데 사람인지라. 네. 그래서 이제 평타를 놓으니까 평균 천만 원이 나오더라고요. 평균 천만 원. 하고 피씨방이 참 좋은 게 있습니다. 그때 당시 백 퍼센트 현금 장사였기 때문에 소득세를 제가 일 년에 이만 원 냈습니다. 이만 원. 예. 안 내기는 뭐하고 이만 원. 국세청에서도 잡을 수가 없어요. 현금 장사이기 때문에. 네. 그때 당시 현금 장사는 당구장, 당구장, 그리고 피씨방 두 군데밖에 없었습니다. 네. 요즘은 피씨방이 다 카드 쓰기 때문에 세금 다 내야 돼요. 네. 그래서 딱 오 년을 했죠. 제가 오 년을 하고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많이 벌었어요. 많이 벌어가지고 오르는 전세금을 올리면서도 또 더 좋은 아파트로 이동을 했죠. 그리고 박근혜 정부 때였습니다. 그때 당시에. 그때 당시 박정, 박근혜 정부 때, 아, 제가 경제를 좀 알고 있으니까는요. 그때 금리가 거진 이 퍼센트였습니다. 이 퍼센트. 하고 집이 미분양이다 뭐다 뭐 안 팔리고 막 집값 경기가 막 엉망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박근혜 정부가 그 집이 팔리게 하기 위해 가지고 이 퍼센트인 취득세를 일 퍼센트로 내려놓는 거를 확 보고 이게 집값이 바닥이라고 생각하고, 생각하고요.
어, 장사를 하면 치고 빠질 때가 잘 해야 됩니다. 치고 빠질 때를 잘 해야 돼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금년법이라는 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죠. 가게를 팔아야 되겠다. 네. 왜? 담배 피고 하려고 리니지 하고 담배 피면서 알피지 게임 하려고 오는데 담배 못 피게 하면 그거 뭐 누가 오겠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가게를 많이도 안 받았습니다. 네. 많이도 안 받고 그것을 욕심내버리면, 욕심내버리면 평생 제 가게가 되는 거기 때문에 딱 제가 샀는 금액 일억 사천의 가게를 팔고 나옵니다. 제가 팔고 나오고 그대로 벌었던 돈으로 해서 대구의 제일 hot place인 범어네거리라는 곳에 아파트를 샀습니다. 그때 기분은 째졌습니다. 진짜. 기분이 째졌어요. 째지고 어, 제가 로망이 버킷리스트가 대구에 사니까는요. 그 범어네거리에 아파트 한 채 사는 거랑 외제차 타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제 눈에는 아우디가 좋아 보였어요. 그래서 아우디 에이식스를 샀고 집을 샀고요. 너무 행복했습니다. 너무 행복했어요. 자, 여기까지 제가 드리는 말씀은 이유인즉슨 이 앞에 헤드라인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그걸 생각을 생각으로 끝냈다라면 집이고 외제차고 사질 못했습니다. 네. 사람들은 누구나 다 생각을 합니다. 생각을 해요. 아, 저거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이러면 괜찮을 것 같은데, 생각을 거의 팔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생각을 생각으로 끝내버립니다. 근데 생각을 실천으로 옮기는 자만이 뭘 해도 합니다. 하고 의사결정은 또 빠를수록 좋고요. 뭐라도 해야지, 뭐라도 해야지. 망하든 흥하든 간에 해야지. 벌리든 안 벌리든 된다라는 거. 그거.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댓글 달아주십시오. 나 이런 걸 창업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하면 제가 지금도 제가 창업을 준비하고 있다 그랬죠. 저가커피 매장. 네, 딱 삼백 벌이 하려고 마음먹고 있습니다. 일억 오천 들여가지고. 욕심 안 냅니다. 삼백 벌이 하려고. 그냥 월급 받고 삼백, 삼백 벌이 하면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댓글에 달아주십시오. 달아주시면은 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정도는 제가 댓글을 달아드릴 테니까는요. 네. 아무쪼록 생각 및 고민거리를 실천으로 옮기자가 오늘의 헤드라인이었고 뭐 저의 경험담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충팔이 엘에스의 충팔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